안녕하세요, 여러분. 우리 동네 한국어쌤들 우동쌤입니다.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 힘차게 한국어를 공부해 봅시다. 오늘은 한국어 문법 시간을 공부합니다. 시계를 봅니다. 몇 시예요? 이것을 시간이라고 합니다. 시간에서 시를 먼저 읽어봅시다. 지난 시간에 두 번째 숫자를 공부했습니다. 시간은 하나, 둘, 셋, 넷 숫자와 같이 말합니다. 같이 읽어봅시다. 한 시, 두 시, 세 시, 네 시, 다섯 시, 여섯 시, 일곱 시, 여덟 시, 아홉 시, 열 시, 11시, 열두 시. 그럼 분은 어떻게 읽습니까? 분은 하나, 둘, 셋, 넷 아닙니다. 1, 2, 3, 4 숫자와 같이 말합니다. 같이 읽어봅시다. 오 분, 십 분, 삼십 분. 30분은 반이라고도 말합니다. 45분, 50분. 밤 12시부터 낮 12시까지를 오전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낮 12시부터 밤 12시까지를 오후라고 합니다. 이제 시간을 대화로 말해봅시다. 질문합니다. 지금이 몇 시예요? 대답합니다. 지금은 몇 시 몇 분이에요? 여러분, 시계를 보세요. 지금이 몇 시예요? 지금은 두 시예요. 지금이 몇 시예요? 지금은 10시 15분이에요. 지금이 몇 시예요? 지금은 12시 20분이에요.
지금이 몇 시예요? 지금은 9시 30분이에요. 30분은 반이라고도 말합니다. 그래서 지금은 9시 반이에요. 괜찮습니다. 지금이 몇 시예요? 지금은 여섯 시 45분이에요. 45분은 15분 전이에요 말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7시 15분 전이에요. 좋습니다. 지금이 몇 시예요? 지금은 세 시 50분이에요. 50분은 십 분 전이에요 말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네 시 10분 전이에요. 좋습니다. 그럼 이제부터 여러분이 시계를 보고 시간을 말해봅시다. 시계를 보세요. 지금이 몇 시예요? 지금은 7시예요. 몇 시예요? 오전 8시 5분이에요. 지금이 몇 시예요? 오후 네 시 13분이에요. 몇 시예요? 오후 세 시 45분이에요. 오후 네 시 15분 전이에요. 좋습니다. 지금이 몇 시예요? 두 시 50분이에요. 세 시 10분 전이에요. 좋습니다. 몇 시예요?
여섯 시 오십오 분이에요. 일곱 시 오 분 전이에요. 좋습니다. 오늘은 시간을 공부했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시간에 공부하겠습니다. 우리 동네 한국어쌤들 우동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